권리분석 부분과 등기부 등본의 정보 제공 여부가 유료 사이트를 찾는 가장 큰 이유가 될 것 같아요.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이 두 가지 부분을 무료로 다 제공을 합니다. 경매 사이트를 사용하는데 매달 지불하는 사용 비용이 부담이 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뭐 지지옥션이나 굿옥션, 뭐 지금은 옥션원이죠. 이와 같은 사이트는 경매 필요한 주요 정보들이 아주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가 편리하지만 사용요금이 한 달에 십만 원이 넘어서 부담이 되어서 무료 경매 사이트를 찾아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비용을 지불하시고 해당 사이트를 활용하시면 분명 편리하고 좋지만 그래도 나는 조금 불편하더라도 무료 사이트를 꼭 찾아서 활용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이니 끝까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경매 사이트를 활용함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권리분석 부분과 등기부 등본의 정보 제공 여부가 유료 사이트를 찾는 가장 큰 이유가 될 것 같아요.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이 두 가지 부분을 무료로 다 제공을 합니다. 저도 사용을 하고 있는 이 사이트는 두 가지인데 이용하시면서 물건의 정보와 기본적인 권리 분석뿐 아니라 등기부 등본, 즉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또한 무료로 확인이 가능해서 두 개의 사이트를 함께 사용한다는 불편함만 감수하실 수 있으시다면 무료로 물건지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사실 저는 사용하면서 불편함이 전혀 없고 오히려 두 사이트에서 정보도 따로 얻기 때문에 무료라는 장점 외에 덤으로 얻는 다양한 정보라 사용하기가 더 편리하기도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무료 사이트로 두인경매를 통해서 물건을 검색합니다. 경매지의 구성 방식은 오래된 경매지 사이트인 뭐 지지옥션이나 옥션원과 같이 검색 방법이나 포맷이 거의 비슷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어서 사용자들에게 아주 익숙한 포맷이기 때문에 물건지를 확인하기에 아주 편리합니다. 위와 같은 구성 방식으로 대부분 무료로 볼 수 있어요. 아쉬운 부분이 있다라면 일부 권리 분석 부분은 유료로만 확인이 가능하고 필수로 체크해야 할 등기부 등본 열람 기능 또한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뭐 건 by 건으로 인터넷 등기소에서 유료로 등기를 떼는 방법이 있기는 하지만 비용도 비용이지만 등기를 떼는 과정이 복잡해서 선호되지는 않습니다. 이 부분을 무료로 클릭 몇 번으로 확인을 하기 위해서 두 번째로 사용하는 사이트는 마당입니다. 상단에 사건 번호를 검색하면 그 물건의 정보가 나옵니다. 어, 우측을 보시면 등기 부분 아이콘이 있는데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무료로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를 열람하실 수가 있어요. 참 좋은 서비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두인경매와 마당을 통해서 물건의 정보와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를 확인하신다면 무료로 경매 물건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마당은 기본적으로 물건지 사진을 배열하는 형식으로 물건의 특징을 한눈에 가독성 있게 구성해서 서비스를 하는데, 이 부분은 사용자마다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어, 넘어가겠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영상이 끝나시면 한번 들어가서 사용해 보세요. 보시다시피 두 사이트에서 권리 분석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지만 매각 명세서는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 부분은 유료, 무료 사이트를 가리지 않고 아주 드물기는 하지만 때때로 오기가 있기도 합니다. 이어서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입찰을 하시기 전에는 대법원 사이트에 가셔서 그 사건 번호를 검색하셔서 모든 정보들이 경매 사이트에서 본 것과 잘 맞는지 확인해 보실 것을 추천해 드려요. 유료 경매 사이트든지 무료 경매 사이트든지 경매의 기초와 기본이 되는 모든 자료는 대법원 경매 사이트에서 끌어오는 정보들인데, 이것 또한 아주 가끔 정보가 틀린 경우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 무료로 두 개의 사이트를 통해서 경매 정보를 확인하는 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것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속해서 좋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